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오늘은 제가 또 패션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어, 오늘 영상은 제가 핫핑이라는 온라인 쇼핑몰로부터 쇼핑 지원금을 지원을 받아서 제작을 하게 된 영상이고요. 제가 오늘 보여드릴 제품 모두 진짜 다 올봄에 너무너무 잘 입으실 수 있을 그런 이쁜 아이템들만 제가 고루고루 다 가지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재밌게 감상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그럼 얼른 시작을 해보도록 할까요? 고고! 어, 여러분들한테 이제 제품들을 보여드릴 건데, 제가 제품들을 보여드리는 순서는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룩 어, 별로 제가 묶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릴 거고, 가장 먼저 보여드릴 룩의 메인인 제품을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바로 바로 이 자켓입니다. 색감 너무 이쁘잖아요, 여러분? 완전 봄스럽죠? 이 자켓은 럽 단추 숏 자켓이라는 제품이고 가격은 사만 구천팔백 원이었어요. 여러분, 자켓이 오만 원 돈도 안 합니다. 요런 제품을 가지고 왔는데 얘는 제가 보자마자 진짜 바로 장바구니에 담았던 제품이에요. 색감이 너무너무 봄스럽고 이뻐가지고 가지고 왔고, 얘는 어깨에 이렇게 패드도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핏을 좀 잡아주는, 어깨 라인을 좀 잡아주는 그런 제품이고, 이쪽에 단추 쪽에 요렇게 조금 요런 문양이 들어가 있는 그런 단추가 달려있고, 이 포켓은 위쪽에도 있고 한데 얘는 약간 페이크 포켓인 것 같고, 이쪽에 양쪽에 이렇게 주머니가 있거든요. 이렇게 한 손이 들어갈 정도의 이런 깊이감이 있는 이런 포켓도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구매한 사이즈는 일 사이즈였고요. 보통 오나 육육을 입으시는 분들한테는 일 사이즈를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일 사이즈를 입었을 때도 약간 살짝 핏이 조금 루즈하게 맞았거든요. 그리고 얘가 폴리 소재라서 굉장히 가볍고 봄에 툭 걸치기 굉장히 좋을 그런 자켓이라서 진짜 너무너무 얘는 마음에 들어요, 여러분. 괜찮지 않아요? 요즘에 이런 옐로우 자켓들 많이 많이 시중에 나오더라고요. 딱 보자마자 제가 얘를 픽해가지고 데리고 왔죠. 너무너무 이뻐. 네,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티셔츠인데요. 제가 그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자켓이랑 같이 입어주려고 고른 제품이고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티셔츠입니다. 완전 그냥 기본 흰 티셔츠를 가지고 왔는데 이 제품 이름이 어, 허니데일리 반팔 티셔츠란 제품이었고 가격은 구천팔백 원이었어요. 여러분, 이런 기본 티셔츠들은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어떤 제품이랑 매치를 해도 무난하게 잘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제품인데, 이 제품은 일단 너무너무 부드러워요. 입었을 때 정말 부드럽고, 이쪽 넥라인이 저는 두껍게 되어 있는 것보다 이렇게 얇게 처리가 되어 있는 게 훨씬 더 뭐 자켓을 걸칠 때라든지 뭐 단독으로 입었을 때도 뭔가 더 느낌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이 넥라인이 이렇게 얇게 처리되어 있는 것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얘가 색상도 되게 다양했거든요. 근데 저는 그냥 무난무난하게 화이트 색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방금 보여드린 자켓이랑 매치를 하면은 진짜 너무 이뻐요, 여러분. 얘는 워낙 기본템이니까 뭐 이 정도로 설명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청바지인데요. 제가 또 청바지를 너무너무 사랑하는 사람인지라 제가 또 하나 골라왔죠. 바로바로 요 팬츠입니다. 얘는 와이드한 핏의 이런 롤업 팬츠인데요. 이 제품 이름이 어, 포이 와이드 일자 청바지였고 얘도 핫핑 메이드 제품이었고요. 가격은 이만 칠천팔백 원이었습니다. 가격 진짜 괜찮죠? 제가 구매한 사이즈는 M 사이즈였는데요. 제가 항상 바지를 구매를 하면은 허리는 조금 커요. 제가 워낙 허벅지가 조금 두꺼운 편이어가지고 허벅지에 맞게 사면 M 사이즈를 구매를 해야 돼가지고 M 사이즈를 가지고 왔는데 편안하게 잘 맞더라고요. 이렇게 뒤에 포켓도 이렇게 되어 있고 입었을 때 일단 굉장히 편해요. 음, 얘는 되게 다양하게 활용하기가 너무 좋을 것 같은 팬츠예요. 뭔가 그냥 맨투맨이라든지 이런 캐주얼한 룩에 입기도 굉장히 좋고 제가 방금 전에 보여드린 자켓이랑 매치를 하면은 또 다른 느낌으로 연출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두껍지 않은 여름에, 봄, 여름에 입기 좋은 그런 두께감이어가지고 올 봄에 정말 잘 입을 수 있을 그런 팬츠 같고 색감 자체도 얘가 약간 연청 느낌? 완전 찐청은 아니거든요. 약간 이런 연청 느낌의 바지라서 올 봄에 진짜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팬츠예요. 네, 그럼 첫 번째 룩에 대한 제품들은 다 보여드렸고요. 두 번째 룩 제품들 보여드릴 건데 두 번째 룩은 뭔가 좀 클래식하고 모던한 느낌의 제품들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바로바로 이 자켓입니다. 이 제품 이름이 뭐였냐면은 어, 베이직 핏 체크 자켓이었고요. 이 제품 가격도 사만 구천팔백 원이었어요. 진짜 자켓치고 가격대가 너무 괜찮은 것 같아. 이 제품은 제가 이미 여러 번 입었어요. 제가 친구들을 만났을 때도 입었었고 여행을 할 때도 제가 챙겨가가지고 입었거든요. 그만큼 정말 마음에 들어가지고 자주 손이 갔던 제품인데 전체적인 색감은 약간 브라운, 카키 이런 색감이 느낌인데 자세히 보시면은 블루 색감의 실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봄, 여름에 입기에도 더워 보이지 않고 굉장히 잘 입을 수 있는 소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도 제가 일 사이즈를 구매를 했는데 되게 핏이 조금 여유로운 편이었거든요. 그래서 보통 저처럼 오 입으시는 분들은 그냥 뭐 일 사이즈 무난하게 가셔도 될 것 같고 적당한 길이감에 얘도 살짝 엉덩이를 덮는 길이감이거든요. 얘는 제가 팬츠랑 매치를 해서 굉장히 자주 입었었는데 꼭 팬츠가 아니더라도 원피스라든지 뭐 치마라든지 뭐 어떤 어, 이너 제품들이랑 매치를 해도 포인트로 주기 굉장히 좋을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진짜 질이 너무 괜찮아가지고 너무 감동했던 그런 자켓입니다. 제가 체크 자켓이 없어가지고 앞으로 얘를 주구장창 <laughs> 입지 않을까 싶은 그런 자켓입니다. 음. 네, 그럼 바로 다음 제품 보여드릴 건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방금 전에 보여드린 자켓이랑 같이 입어주려고 또 골라온 제품이거든요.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런 플리츠 원피스인데요. 이 제품 이름이 캔들 주름 플리츠 미니 원피스고요. 얘도 핫핑 메이드 제품입니다. 핫핑 메이드 제품을 제가 의도하진 않았는데 다 골라보니까 다 핫핑 메이드더라고요. 그만큼 너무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얘는 진짜 소재가 부드러워가지고 뭔가 홈웨어로 입어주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얘가 가격이 얼마 안 했거든요. 만 칠천팔백 원이었어요. 우리 보통 파자마 가격 요즘 다 그 정도 하잖아요. 뭔가 홈웨어로 입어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핏이 굉장히 여유 있고 편한 제품이어가지고 이건 저희 엄마랑 입어도 될 만큼 굉장히 편하게 자주 입을 수 있을 원피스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허리 라인이 잡혀있는 그런 원피스는 아니다 보니까 뭐 집에 가지고 계시는 허리 벨트를 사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허리 라인을 딱 잡아주면은 좀 더 feminine한 그런 분위기를 연출하실 수 있는 그런 원피스입니다. 네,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룩은 조금 더 직장인 분들한테 좀 추천을 하고 싶은 그런 제품들로 구성을 해본 룩인데요. 직장인 분들은 굉장히 블라우스라든지 셔츠 계열을 많이 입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또 베이직한 디자인의 그런 제품을 가지고 왔거든요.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 셔츠입니다. 이 셔츠 이름이 어... 브림미 루즈 핏 긴팔 셔츠란 제품이었고 제가 구매한 사이즈는 일 사이즈였고 가격이 이만 이천팔백 원이었습니다. 얘가 생각보다 핏이 엄청 크더라고요. 저는 그래도 어느 정도 조금 음, 좀 핏하게 맞길 바랬는데 제가 화면에서 봤을 때도 조금 오버하겠구나, 루즈하겠구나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입어보면 훨씬 더 조금 루즈한 핏의 그런 셔츠예요. 저한테 엉덩이를 다 덮고도 남을 그런 기장감이고 폼 자체도 굉장히 여유 있는 편이어가지고 저같이 오 입으시는 분들은 일 사이즈도 굉장히 여유 있게 맞을 수 있는 그런 사이즈로 나온 것 같아요. 음. 얘는 워낙 베이직한 그런 디자인이라서 좀 루즈한 핏의 기본 셔츠 이런 것들을 찾으셨던 분들한테는 굉장히 추천을 드리고 싶고, 제가 이 셔츠랑 같이 입어주려고 또 슬랙스를 하나 구매를 했거든요. 제가 핫핑에서 가지고 온 제품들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제품입니다, 여러분. 이 슬랙스입니다. 그냥 겉보기에는 너무너무 평범한 그런 슬랙스거든요. 기본 슬랙스인데 이 제품 이름이 마카르 속밴딩 일자 핏 슬랙스였고 제가 구매한 사이즈는 M 사이즈였고요. 가격은 이만 칠천팔백 원이었어요. 근데 제가 사실 이런 기본 슬랙스가 많이 없어요. 제가 슬랙스가 잘 안 어울리는 체형이거든요. 제가 허벅지도 있고 하다 보니까 슬랙스를 입었을 때 항상 핏이 별로이거나 입었을 때 불편한 느낌이 굉장히 강했어가지고 사실 슬랙스를 이렇게 핏하게 맞는 거는 별로 선호하지 않았는데 그 모델분이 굉장히 이쁘게 잘 입고 계셔가지고 한번 도전해보자 하고 구매를 했는데 구매한 옷들 중에 가장 마음에 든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만큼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일단 얘가 안에 이렇게 보시면 밴딩 처리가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막 타이트한 핏의 그런 제품이 아니에요. 어느 정도 스판기가 느껴지는 그런 제품이고 일자 핏의 슬랙스거든요. 근데 소재 자체도 봄, 여름에 딱 입기 좋을 그런 가벼운 소재 제품이고 일단 다리가 엄청 길어 보이고 엄청 얇아 보여요, 여러분. 얘가 색깔도 블랙이랑 베이지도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진짜 이 차콜 색상 구매를 하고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블랙 색상도 제가 추가로 구매를 할 계획이에요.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 진짜 슬랙스는 핏 이쁜 거 찾기가 정말 힘든데 이 제품은 가격대도 괜찮고 핏도 너무 이뻐가지고 직장인 분들한테 너무너무 추천을 하고 싶은 그런 슬랙스예요. 여기다가 저는 딱 블랙 그 로퍼를 매치를 했는데 뭔가 딱 그냥 세련된 어떤 직장인의 느낌이 탁 나더라고요. 음. 뒤쪽에도 이렇게 포켓이 나 있는데 얘는 그냥 페이크 포켓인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고 앞에 이렇게 딱 좋은 주머니에 손 넣었을 때 딱 좋은 깊이감이에요. 이렇게. 진짜 여러분들 이거 입어보시면 후회 안 하실 거예요. 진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이 슬랙스랑 같이 매치가 되어 있었던 양말까지 구매를 해왔거든요. 거기서 모델분이 딱 이 양말이랑 이렇게 슬랙스랑 같이 매치를 해가지고 입으셨더라고요. 너무 이뻐가지고 양말도 그냥 구매를 했어요. 얘는 어, 같이 매치가 되어 있었던 상품이었거든요. 꽈배기 믹스 양말이었고 가격도 이천 원밖에 안 해가지고 그냥 조금 무난하게 원래 슬랙스 양말 좀 같이 매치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같이 구매하셔도 될 것 같아요. 색감이 딱 잘 맞아요. 네, 이렇게 뭔가 직장인 분들을 위한 좀 포멀하고 클래식하고 그런 제품들을 보여드렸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품들은 좀 더 캐주얼하게 입으실 수 있는 룩으로 조금 가지고 와봤는데요. 여러분, 봄에는 또 가디건이 빠질 수 없죠. 그래서 제가 또 가지고 왔죠. 요렇게 요런 가디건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제품 또 이름을 말씀을 드리면 어쩌다 마주친 니트 가디건이라는 제품이었고 얘도 핫핑 메이드 제품이었고 가격은 만 구천팔백 원이었거든요. 얘도 이만 원도 안 되는 가디건이에요. 음. 시중에서 많이 보이는 그런 니트 짜임의 이런 가디건을 가지고 왔거든요. 얘도 색깔이 정말 다양했는데 저는 약간 좀 적당히 화려하면서 좀 포인트가 될 만한 색감으로 선택을 했고요. 그냥 기본적인 뭐 그레이, 화이트 이런 색감부터 조금 이런 튀는 색깔의 연보라도 있었고 그린 색상도 있었고 되게 다양한 색감들이 있었고 이 가디건조차도 사이즈가 이렇게 나눠져 있더라고요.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게. 사실 가디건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세분화해서 나오는 제품들이 많지가 않은데 핫핑은 이 가디건도 되게 사이즈를 많이 세분화해가지고 어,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일 작은 사이즈는 일 사이즈를 선택을 해서 가지고 왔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 포이 와일드 청바지인가? 그거랑 같이 매치를 해도 진짜 진짜 이뻤거든요. 딱 캐주얼한 느낌으로 매치를 하기 굉장히 좋을 그런 제품이에요. 제가 또 얘랑 같이 매치를 해주려고 제가 또 가방을 가지고 왔거든요. 이 제품입니다.
귀엽죠? 요즘에 이런 디자인의 가방들 정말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얘가 또 핫핑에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얼른 가지고 왔는데 생각보다 얘가 살짝 뭔가 핑크빛이 감돌아요. 그냥 화면에서 봤을 때는 화이트인 줄 알았는데 약간 아주 살짝 핑크빛이 느껴지고 아이보리 색감도 느껴지는 그런 제품인데 이 제품 베트 더 숄더백이란 제품이었고요. 얘가 가격이 만 구천팔백 원이에요. 여러분. 너무 괜찮지 않아요? 근데 가죽 느낌이 진짜 가죽처럼 잘 만들었어요. 얘가 하피인데 하피 치고도 제가 약간 이런 조금 뭐라 그러지? 구김 가는 그런 양가죽 소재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런 느낌을 굉장히 잘 연출을 해낸 그런, 어, 가죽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얘가 포인트로 이렇게 카드 지갑 <laughs> 또 이렇게 달려있더라고요. 제가 이걸 잘 쓸 것 같진 않지만 이런 것도 하나 달려있다는 점. 그리고 안에 살짝 보여드릴까요? 요 정도 공간이 나와주는 가방이거든요. 웬만한 건 얘도 다 들어갈 것 같아요. 제가 평소에 짐을 그렇게 많이 들고 다니는 편은 아니어가지고 제가 들고 다니는 뭐 웬만한 파우치들, 뭐 카메라, 핸드폰 이런 건 다 들어갈 것 같고요. 정말 심플한 디자인의 가방이에요. 가격대가 일단 굉장히 착하니까 어, 괜찮은 것 같아. 요렇게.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들도 어, 굉장히 캐주얼한 제품들인데요. 제가 또 여러분 그냥 트레이닝 팬츠에다가 맨투맨 툭툭 걸치는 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또 맨투맨을 가지고 왔죠. 요런 맨투맨입니다. 이 맨투맨은 어... 샌프란 루즈 핏 긴팔 맨투맨이란 제품이었고 얘가 이만 오천팔백 원이었고 사이즈는 얘는 프리 사이즈였거든요. 근데 얘가 굉장히 루즈한 핏의 맨투맨이에요. 요런 맨투맨인데 얘가 색깔이 총 세 가지가 있었거든요. 얘랑 옐로우랑 무슨 블루 색깔인가? 그렇게 세 가지가 있었는데 저는 원래 이런 인디 그레이, 이런 그레이 색감을 굉장히 좋아해서 얘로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딱 좋아하는 그런 루즈한 핏의 맨투맨이에요. 제가 이 제품을 제 남동생한테도 입혀봤는데 진짜 잘 맞더라고요, 이쁘게. 그래서 뭔가 이 제품을 조금 커플 맨투맨으로 구매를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색감이 너무 이쁘고 이 문구가 샌프란시스코에 또 제가 또 캘리포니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딱 그런 요런 앞에 레터링이 되어 있는, 자수 레터링이 되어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네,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제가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맨투맨이랑 같이 매치를 하려고 어, 구매를 한 조거 팬츠거든요. 요즘 웬만한 쇼핑몰에서 진짜 다 하나쯤은 판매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조거 팬츠는. 그래가지고 저도 조거 팬츠를 가지고 왔는데 요런 크림 색상의 조거 팬츠를 가지고 왔어요. 제가 원래 그레이 색감의 조거 팬츠를 가지고 있는데 그것도 되게 활용하기 좋은데 뭔가 따뜻한 색감의 맨투맨이라든지 이런 거 입을 때는 또 이런 크림 색감이 되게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얘가 가격도 되게 쌌거든요. 얘가 가격이 얼마였지? 어, 만 칠천팔백 원이었고 얘가 크림 색상이었고 얘는 프리 사이즈였어요. 끈으로 이렇게 허리를 조절할 수 있는 디자인의 제품이고 밑에 끝단에 이렇게 시보리도 잡혀있거든요. 그냥 얘는 워낙 기본템이어가지고 잘 입을 것 같아요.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이 맨투맨이랑 같이 매치를 해도 너무 이쁠 것 같고, 아니면 얘랑 조거팬츠랑 뭐 그냥 기본 화이트 티셔츠라든지 뭐 어떤 색감의 티셔츠랑 매치를 해도 그냥 무난하게 입기 좋을 그런 제품이에요. 이런 건 하나 장만해놓으시면 그냥 뭐 가볍게 앞에 슈퍼라든지 이런 데 나갈 때 입기 좋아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가 없기도 했고요, 여러분. <laughs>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제가 또 액세서리로도 가지고 왔거든요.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액세서리는 제가 두 개를 골라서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두 제품을 가지고 왔는데 어, 하나는 December 반지 세트라는 거였고 얘가 실버 색상이었고 얘가 마블 반지 세트라는 제품이었어요. 이렇게 두 개 가지고 왔는데 먼저 December 반지 세트는 제가 실버 색상을 선택을 해왔는데 얘가 골드 색깔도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그냥 실버로 선택을 했어요. 얘가 여러분 세트 제품인데 무려 다섯 개나 들어가 있어요, 반지가. 이렇게 다섯 개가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보이시나요? 제가 사실 손이 별로 안 이뻐가지고 <laughs> 근데 실제로 보면은 진짜 이쁘거든요. 근데 가격도 얘가 되게 저렴했었어요. 얘가 다섯 개 세트인데도 만 육천팔백 원이었어요. 요즘에 이런 볼드링 하나 사려고 해도 막 만 원, 이만 원 하는데 다섯 개에 만 육천팔백 원이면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디자인들이 다 각각 달라요. 가만 보면은 크기랑 비슷한 것 같은데 꼬임도 굉장히 다르게 들어가 있고 이 앵기 반지도 너무 귀여워. 이 앵기 반지도 약간 디자인이 서로 다르게 되어 있거든요. 뭔가 이런 볼드링, 포인트 링을 찾으셨던 분들한테 완전 강추. 가격도 저렴해가지고 저는 진짜 요즘에 잘 쓰고 있어요. 제가 또 그리고 이런 반지도 가지고 왔거든요. 요즘에 요런, <laughs> 요런 링들이 다시 유행하잖아요. 약간 뭔가 가락지 같은 거? 요런 거? 얘는 투명한 색깔이고 얘는 살짝 그레이빛이 감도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자세히 보시면 약간 요런 색감이거든요. 얘는 딱 투명, 얘는 딱 투명이고 얘는 약간 요런 빛깔이 나는 그런 제품이에요. 이렇게 두 개 같이 매치를 해도 이쁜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아, 드디어 여러분 다 보여드린 것 같아요. 더 남은 거 없겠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 끝났다! <laughs> 네, 여러분 이렇게 하면 제가 오늘 핫핑에서 가지고 온 제품들은 다 보여드린 것 같고요. 너무 많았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다양한 제품들을 보여드리려고 너무 많이 욕심을 냈나 봐요. 지금 제가 거의 목이 찢어질 것 같아요. 너무 아파요.
그래도 어쨌든 여러분들한테 최대한 다양한 상품들, 이쁜 제품들 많이 많이 보여드리려고 노력했으니까요. 이쁘게 봐주시고요. 어, 봄옷 제품들 어떤 제품들 구매할까 고민하셨던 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 진짜 감사해요. 안녕! <laughs> 안녕! 다음 영상에서 봐요. <laughs>